수험생을 위한 기도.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말씀 나눔. 사도 요한이 응원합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창조주 하나님이 글자 두 개로 자신을 소개하셨어. 흥미롭지 않니? 알파는 헬라어 알파벳의 첫 글자이고 오메가는 마지막 글자야. 하나님은 역사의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뜻이야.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시간 속에 계신다는 뜻이지. 즉 하나님은 시간 속에 갇혀있는 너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뜻이야. 그분은 시간을 초월해 계시기에 너의 모든 시간을 알고 계셔. 따라서 하나님은 너의 인생을 맡겨드릴 만한 분이셔. 아픈 과거 속에서 후회하며 헤매지 말자. 다가올 미래에도 미리 두려워하지 말자. 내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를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아 보자. 수능도, 대입도, 미래도, 그리고 죽음 이후도 다 맡기자. 인생을 너의 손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할 때 불행은 시작되는 거니까. 오늘의 기도. 영원하신 하나님, 제가 수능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지나간 시간들을 후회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수능 이후 펼쳐지게 될 미래의 일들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대입을 비롯한 인생의 중요한 순간순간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게 해주세요. 저의 힘으로 인생을 어떻게 해보려고 할 때 깨닫게 도와주세요. 역사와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올려드리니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